안녕하십니까, 안경멘토입니다. 공부를 하느라 또는 컴퓨터로 업무를 많이 보느라 또는 일을 많이 하느라 눈을 많이 쓰면서 시력이 떨어진 것도 속상한데, 시력이 떨어지다 보니, 근시 시력이 떨어지다 보니 안경렌즈 두께도 두껍고 무거워지고 눈도 더 작아져서 속상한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도수가 높아지게 되면, 근시 도수가 높아지게 되면 가까이는 잘 보이지만은 거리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흐려 보이는 시력으로 되게 되는데요. 안경 렌즈는, 근시 시력을 위한 안경 렌즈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목한 안경 렌즈로 제작이 되게 됩니다. 오목한 안경 렌즈는 가운데는 보시는 것처럼 얇고 바깥쪽으로 가면 갈수록 두께가 두꺼워지고 무거워지면서 굴절 현상까지 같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굴절 현상은 정면으로 봐서는 모르겠지만은 조금만 옆으로 돌리면 안경 렌즈가 휘어지면서 어, 내부적으로도 빛을 굴절하기 위한 역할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글씨들이 작아 보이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시력이 떨어지게 되면 무조건 안경 렌즈는 두꺼워야 될까요? 아니, 눈이 좀 작아 보여야만 될까요? 여기 하나의 안경이 어제 밤에 늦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제작하는 데만 해도 꽤 많은 시간이 투자되는데요. 제 손에는 마이너스 십 디옵터, 마이너스 십 디옵터 안경 렌즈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십 디옵터란 얘기는 여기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도수가 시력이 좋은 사람 마이너스 일 디옵터부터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도수가 시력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두께가 두꺼워진 이 상태의 렌즈, 여기 마이너스 십이라고 되어 있는 이 상태의 렌즈를 제가 손에 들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이 십 디옵터의 안경 렌즈 두 개를 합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맞습니다. 마이너스 이십 디옵터가 되겠죠. 물론 이제 이론상만 그러고 실제로는 다릅니다만, 이 마이너스 이십 디옵터 안경 렌즈 두께가 이만합니다. 자로 제가 밀리미터 눈금자로 재어 보니까 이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그런데 여기 완성된 안경은 오른쪽 도수가 근시 도수가 이십삼, 난시가 일, 합쳐서 이십사 디옵터.
왼쪽은 이십이, 근시가 이십 디옵터, 난시가 영 점 오, 합쳐서 이십이 점 오 디옵터. 어떻게 완성되었을까요? 이 안경 렌즈 두 배의 두께만큼, 어, 만들었을까요? 감에 맞는 일본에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일본 싫어합니다만은 기술력이 좋은 회사의 제품은, 어, 또 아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감에 맞는 안경테에다가 안경 렌즈가 결합되었는데요. 이쪽이 오른쪽, 이쪽이 왼쪽입니다. 오른쪽이 이십삼, 난시가 일, 합이 이십사 디옵터, 왼쪽은 이십이 점 오 디옵터 안경으로 완성되었는데요. 안경 렌즈가 결합된 상태의 두께는 보시는 것처럼 어 이게 정말 이십사 디옵터가 맞나? 이십이 점 오 디옵터가 맞나 싶을 정도로 얇게 가공된 것은 플라스틱 소재가 아닌 유리 소재의 안경 렌즈가 구면 렌즈가 아닌 비구면 렌즈로 결합되었기 때문에, 거기다가 정밀 초, 초고도근시 안경 렌즈 전용 가공 방식으로 결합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얇게 가공되었고요. 안경 코받침은 딱딱한 오리지널과 달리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쿠션감이 있는 에어 코받침이 결합되어서 하루 종일 써도 안경 눌림에 대한 부담을 상당히 줄이도록 했습니다. 그렇다면 무게는 어떨까요? 여기 아래 보시면 전자저울이 있는데요. 전자저울이 있는데요. 앞에 보시면은 제로 상태에서, 제로 상태에서 봤을 때 십 디옵터 안경 렌즈를 하나를 재봤더니 이십칠, 두 개를 재보면은 오십사가 나오네요. 이십 디옵터만 해도 오십사 그램이 나오는데 이십사 디옵터 안경 렌즈가 결합된 것은 어떻게 될까요? 과연 안경테까지 포함해서 총 무게는 삼십칠 그램으로 생각보다 가벼운 안경으로 완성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력이 좋지 않다면 안경 렌즈는 무조건 두껍다? 아니고요. 어, 도수가 높은 안경 렌즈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무조건 굴절이 많다? 그것도 아닙니다. 이것을 더 굴절이 적은 설계로 맞추는 것. 그리고 실제 고객님의 안경테를 사용했을 때 눈 초점 각각의 거리와 높이를 측정하고 얼굴형에 잘 맞는 사이즈의 안경테 선택과 함께 눈 초점, 도수를 난시 각도까지 정확하게 맞추게 된다면 생각보다 더 얇고 선명하면서 눈의 크기도 좀 덜 적어 보이는 맑게 보이는 안경으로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초고도근시라고 하는 범위를 훨씬 넘어선 범위의 안경이지만 고객님의 안전한 시력, 그리고 맑게 보이는 시야, 그리고 보기 좋은 외관까지 저희가 꼼꼼하게 확인하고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 국내 최고 높은 등급의 도수의 안경이 되지 않을까 싶지만 더 높은 도수의 시력을 갖고 있는 안경을 제작해야 된다면 저희가 더욱더 꼼꼼하게, 더욱더 정확하게, 면밀하게 확인하고 완성해서 편한 시야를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서울시 관악구 이 호선 낙성대역 일 번 출구 우측 건물 이 층에 위치한 스타안경원입니다. 네이버의 검색창에 스타안경원 이렇게 치시면 관악구에 있는 저희 안경원 위치가, 어, 나오고 약도도 자세하게 나올 겁니다. 만약 예약을 주고 오신다면, 어떤 내용 때문에 오신다고 예약을 주신다면 저희가 그에 대한 만반의 준비를 하고 그 시간이 알차고 보람될 수 있도록 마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경 멘토였습니다.